나에게 화내지 않아. 그냥 실망할 뿐이야. <laughs> 저를 진짜 몇 년 동안 제 춤 선생님, 제가 또 연습도 열심히 안 해요. 춤 연습은. 근데 그럴 때마다 먼저 문자해서 연습하러 나와라. 그리고 몇 시까지 하고 가자. 맨날 저를 이렇게 노크를 해주시고 실패해도 실패해도 포기를 모르는 남자. 저를 결국에 댄스 가수 비슷하게 비스무리하게 만들어 놓은 남자. 우리 안무 담당 박요한 씨, 우주희 <laughs> 스타일리스트와 또 부부예요. 저 몰래 2년 했지, 2년. 저 몰래 2년 비밀 연애하고 결혼했어요. 지유 아빠 우리 박요한 씨를 소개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요한입니다. 아, 아, 어, 감사합니다. 네. 10주년 콘서트를 이렇게 많은 분들하고 하게 돼서 영광이고 정말 즐거웠습니다. 아이유 화이팅!
엄청 웃긴 오빠인데 마이크 잡으니까 떨리지? 자, 그리고 또 이분도 똑같아요. 얼마 전에 새 신랑이 되신 이분도 저희 팀에서 비밀 연애 하시다가 옆에 계신 이분이랑 결혼하셨거든요. 정말 동완 오빠는 더 화내지 않아요. 더 화내지 않고 정말 친절하게 하고 여기 그래서 가슴에 화가 많아. <laughs> 정말 한 번도 저에게 화내지 않고 진짜 친절의 끝으로 저를 항상 가르쳐주시는 또 윤동환 씨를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윤동환입니다.
사실 동완 오빠가 허리가 아파요. 그래서 수술도 많이 하고 연습할 때도 되게 힘들 때가 많은데 제가 <laughs> 진짜 살살해 살살해 항상 그래도 진짜 몸이 부서져라 추거든요, 춤을. 그래서 오빠 보면서 제가 열심히 안 할 수가 없는 너무 고마운 오빠예요. 빨리 건강해졌으면 좋겠어. 그리고 제 친구인데요. 얘는 이 둘이 결혼했거든요. 저는 은비라고 하는 제 친구예요. 너무 예쁘죠? 팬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너무 어린데 벌써 이제 임자가 생긴 도둑놈. <laughs> 제가 너무 좋아하는 친구예요. 나은비 씨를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나은비라고 합니다. 지혜리 잘 부탁드려요.
고맙습니다. 정말 지치지 않아요, 얘는. 그리고 이 친구 역시 이 둘이 진짜 저희 팀의 에너자이저거든요. 좀 지쳤으면 좋겠어요. 이 친구는 저보다 동생인데 제가 사실 이렇게 이 친구랑 저기 있는 재윤이랑 둘이, 너 울어? 이렇게 둘이 동생이거든요, 저희 팀에. 근데 제가 재윤이한테는 뭔가 이렇게 되는데 재윤아 그랬어 이렇게 하는데 뭔가 지희는 되게 이지 막 이렇게 돼요. 그래서 아까 그 친구예요. 아이유 언니가 그 레드퀸 때 막 저 벽 보고 서 있으라고 해가지고 그 친구예요. 근데 제가 진짜로 지희한테는 엄청 뭐랄까 엄청 막 장난도 많이 치고 되게 편하게 굴거든요. 저희 너무 <laughs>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laughs> 일어나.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동생 막내 이지희 씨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은 언니가 인증해준 저희 동네 아이유 이지희라고 합니다.
<laughs> 그리고 여기 지금 화가 많이 나신 이분은 이분도 약간 조증이 있으신 분인데 아시죠? 너무 유명한 사람이에요. 아이유 대신 노래 불러주는 댄서 짤로 유명한. <laughs> 약간 그 래퍼 EKC 닮지 않았나요? 닮아서 <laughs> 조증. 지칠 줄 모르는. 우리 준호 오빠도 몸이 좀 아파요. 여기 <laughs> 맞잖아. 여기 가끔 너무 춤을 열심히 춰서 가끔 이제 한쪽에 이렇게 여기가 잘 이렇게 마비가 되는 그런데 <laughs> 맞잖아. <laughs> 근데 리허설 때 <laughs> 그래서 아팠는데 저도 너무 놀랐는데 그냥 끝까지 뭐 여기 안 움직여져도 그냥 끝까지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를 또 많이 감동시키는 이준호 씨입니다.
아, 너무 부끄러운데? 안녕하세요. 이준호입니다.
네, 여기까지만. 말이 너무 많아서 마이크를 주면 끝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친구도 저랑 동갑이에요. 이렇게 해서 은비랑 얘는 은하라는 애인데 은하랑 저 지은이 해서 저희는 은삼이거든요. 부산 은삼 패밀리. 근데 이 친구도 벌써 시집을 갔어요. 다들 시집을 빨리 가가지고 이제 저만 가면 된다고 하던데. <laughs> 저희 팀의 최장신을 담당하고 있고 작년 레드퀸에서 레드퀸 역할을 맡아주셨던 은하.
안녕하세요.
끝이야? 얘 이런 애가 아닌데. 알겠어요. 그리고 우리 또 막내. 제가 진짜 진짜 이뻐하는 동생이에요. 너무 이쁘게 생겼죠? 근데 사실 너도 이뻐. 너도 예뻐. <laughs> 다른 부류로 예쁜 거야. 너도 내가 진짜 예뻐하는 동생 있고, 재윤이는 <laughs> 뭔가 진짜 나이도 저랑 차이 안 나는데도 더 이렇게 얘는 뭔가 더 아껴줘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laughs> 이렇게 예쁜데 화장을 지우면 더 예뻐요. 재윤이는. 재윤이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유팀 막내 재윤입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저의 댄스 실력을 담당해주시는 분들이고요. 나온 김에 댄스곡 하나 하고 들어갑시다. 뭐 할까요? 자, 레오 한번 갈까요? 오케이. 레오. 왜 이제 나와? 여기까지 소개할게요. 저희 신입! 아까 그 VCR에서 저는 저만 잘하면 됩니다 하셨던 장현진 씨인데요. 저랑도 아직 친하지는 않네요. <laughs> 근데 이분 요즘에 너무 또 잘생겼다고 팬분들이 많이 좋아하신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너무 수줍음이 많으시고 댄서 일을 시작하신 지 오래 안 되신 분인데 제가 오프닝 때마다 현진 오빠가 그 분홍신 할 때 진짜 크게 웃으면서 막 이런 걸 하시거든요. 그러면 <laughs> 행복감이 느껴져요. 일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사람들만 갖는 그 성취감과 행복감. 그래서 행복해지는 분이에요. 인사.
안녕하세요. 장현진입니다. 아이유가 짱이에요.
레오 들려드릴게요.